엔비디아가 종가 기준 시가총액 일 위에 안착했습니다. 테슬라는 주요 특허 획득 소식에 올랐습니다. 장 마감 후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의 실적이 공개됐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제사십칠 대 대통령을 선출하는 날 미국에서는 현장 투표가 진행 중인 가운데 시장에서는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살아났습니다. 빅스 지수가 급락하고 전 업종이 상승하면서 삼 대 지수 모두 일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인공지능 칩 선두주자 엔비디아가 애플을 밀어내고 시가총액 일 위 자리를 탈환했습니다. 종가 기준 일 위 탈환은 약 사 개월 만인데요. 엔비디아의 주가 상승에는 세 가지 재료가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첫째, 여전히 탄탄한 최신 에이아이 칩 수요. 둘째, 금요일 다우지수 편입에 대한 기대감. 셋째, 공급업체 아스테라랩의 견조한 실적인데요. 아스테라랩은 엔비디아 지피유와 데이터 센터 내 다른 부품들 간의 연결, 즉 데이터의 빠르고 효율적인 전송을 위한 접합체를 만드는 기업이죠. 강력한 전분기 실적에 기대를 웃도는 사 분기 가이던스를 제시하며 주가는 삼십칠 점 칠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이번 실적 결과가 에이아이 산업 확장세가 더욱 가파르게 진행될 거란 기대감을 자극했습니다. 테슬라가 삼 점 오 퍼센트 급등하며 이백오십일 달러 선까지 회복했습니다. 해리스와 트럼프 중 누가 대통령에 당선되든 수혜를 입을 수 있다는 점이 주목받았는데요. 특히 트럼프 당선 시 지엠, 포드와 더불어 관세 인상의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부각됐습니다. 이와 별개로 들려온 또 하나의 소식, 테슬라가 하드웨어 플랫폼 내 신경망 모델 적용 기술 관련 특허를 획득했다는 소식인데요. 아직 세부 사항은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특허 기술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것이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를 타 브랜드 차량에 적용하는 기술과 관련됐을 거란 추측이 등장합니다. 테슬라 입장에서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다른 수많은 자동차 브랜드에 판매할 수 있는 경로가 열리는 건데요. 현재 에프에스디는 테슬라 차량에서만 독점적으로 제공되는 만큼 추가 수익원이 탄생할 수 있는 겁니다. 월가 대표 에이아이 수혜주이자 데이터 분석 전문기업 팔란티어는 에이아이 도입을 통한 고객 수요 폭증에 따라 사상 최대 순이익을 달성했습니다. 주가는 이십삼 점 오 퍼센트 폭등, 연초 대비 상승률은 백구십팔 퍼센트로 에스앤피 오백 기업 가운데 원전 관련주 비스트라에 이어 이 위입니다. 애플은 부품업체 시러스 로직이 부진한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스마트 안경 프로젝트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에 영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전일 규제 당국의 제재 소식 속 급락했던 아마존의 원전 공급사 탈렌에너지. 아마존이 당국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원전 활용에 대한 강력한 지지 의사를 밝히자 십일 점 육 퍼센트 급반등했습니다.
이공이사 미 대선이 시작됐습니다. 결과를 알 수 없는 지금 주가의 변동성은 상당히 강력합니다. 해리스 우세론에 지난 삼 일간 사십 퍼센트 넘게 급락했던 트럼프 미디어는 간밤 십팔 퍼센트 이상 폭등하다 다시 하락세로 전환됐습니다. 비트코인도 변동성이 강력합니다. 다시 칠만 달러 돌파하기도 하고 코인베이스는 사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시장 안에서도 주가 자체는 기대감으로 상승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열한 차례의 지난 대통령 세션 가운데 대선 당일 아홉 차례가량의 상승세를 보였고 에스앤피 오백은 평균적으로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대선이 지난 이후에 주가는 상승하는 추세지만 지금 조금 더 주목해야 될 점은 변동성입니다. 골드만삭스는 이번 주 수요일 마감까지 일 점 구일 퍼센트 정도의 변동성을 보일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선 이외에는 연방 상하원 의원들의 선거 결과에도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이 선거 결과가 정부의 지출과 조세 정책에 큰 영향을 줄 만큼 블룸버그는 이 선거 결과를 네 가지 시나리오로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트럼프가 승리하고 공화당이 장악하게 될 경우 에스앤피 오백은 삼 퍼센트가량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승리하고 의회가 분할한다라고 해도 단기 상승은 예측됩니다. 그리고 해리스가 승리하고 민주당이 장악할 확률이 가장 적게 보여지는데 법인세 인상의 우려로 시장 하락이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확률로 보여지는 해리스의 승리, 그리고 의회 분할의 경우에는 초기 일 점 오 퍼센트가량의 하락이 예측됩니다. 그래도 하락 이후에 저가 매수의 가능성, 특히나 성장주와 신재생에너지의 흐름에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힌덴버그 리서치의 회계 조작 보고서, 그리고 최근 회계감사 사임 소식까지 더해지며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는 지난주에만 사십오 퍼센트가량 폭락했는데요. 이는 삼월 초 이후 칠십오 퍼센트가량의 하락인 겁니다. 이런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장마감 이후 실적을 공개했습니다. 이피에스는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했지만 매출은 예상치에 미치지 못했고 분기 실적 전망 역시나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회계연도 공식재무 보고서를 언제 제출할 수 있을지 예측하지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장외거래에서 급락하고 있으며 이제 십일월 중순까지 연례 보고서를 제출하지 못하면 나스닥의 상장 폐지가 불가피하다고 전해졌습니다. 상품 시장에도 변동성이 강력합니다. 미국 대선 결과를 앞두고 또한 멕시코만의 허리케인이 예상되며 국제유가는 일 퍼센트대 상승을 보였고요. 비트코인은 단연 화제입니다. 트럼프 트레이드에 다시 힘을 받으며 칠만 달러 돌파했습니다. 만약 해리스가 당선 시에 하락의 전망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안전자산 선호 심리의 금값은 사 거래일 만에 반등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프레소 전해드렸습니다. 미국 대선 개표 이후의 결과도 저희 머니투데이 방송과 함께하시죠.